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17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선교의 현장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선교 현장에서는 예측하지 못하는 매우 다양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방해자의 세력과 또 문화의 차이로 인한 여러 문제가 바로 그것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에 복음이 전해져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과정에 대한 짤막한 기록이 등장합니다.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 지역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였습니다. 빌립보에서 고난을 당하는 과정에서 바울 일행은 그곳에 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데살로니가로 내려가서 거기서 약 3주간을 머물며 회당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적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로 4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아멘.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라 이렇게 전하니까 데살로니가에 있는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이 마음을 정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기로 작정했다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약 3주간에 걸쳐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유대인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파한 결과 많은 열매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은 시련도 각오를 해야 했습니다. 그들의 생각보다, 그러니까 바울의 일행의 생각보다 훨씬 더 데살로니가는 거칠고 험한 곳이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시기심에 가득한 유대인들이 저자의 불량한 자들을 동원해서 사도 바울이 머물고 있었던 야손의 집을 습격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나중에 보면 베레아까지 쫓아와 가지고 복음 전도를 매우 끈질기게 방해했던 자들이기도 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5절로 7절을 보면 이러한 상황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5절로 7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예수 믿겠다고 작정한 사람들을 붙잡아다가 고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대적자들이 바울이 머물고 있었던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을 습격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때 마침 바울과 실라가 외출하고 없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 집 주인 야손을 대신 잡아서 읍장에게 끌고 갔던 것입니다. 여기서는 집주인 야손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아마도 야손도 바울과 실라의 복음을 듣고는 개종을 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불량배들이니까 이 야손이라는 사람과 형제들을 점잖게 데리고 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읍장들 앞으로 야손을 바울 대신 끌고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들은 반역자다. 다른 임금을 섬기고 있는 반역자들이다. 그러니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 관리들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야, 이 반역죄를 저지르면 그러면 로마의 황제가 이 군대를 이끌고 와가지고 우리를 다시 치는 거 아니냐. 천하를 어지럽히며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고 다른 임금을 섬긴다라는 말은 엄청난 죄목이었습니다. 반역죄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초기 기독교에 대한 엄청난 참소였습니다. 사람들이 기독교를 반역의 무리들이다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선교에는 치명적인 방해 요소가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이러한 고발에 읍장과 또 지도자들은 대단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이러한 무고한 고발로 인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얼마나 많은 핍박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우리나라에도 기독교가 전해질 때 무군 무부의 종교다. 그러니까 임금도 없고 아버지도 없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다. 이렇게 고발을 당했던 것입니다. 또는 기독교를 앞세워서 그 나라를 점령하는 것이 서구 열강의 침략 방법이다 라고 고발하는 경우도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잠재적인 범죄자로 낙인을 찍어버리고 기독교인을 핍박하고 죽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일어나는 데살로니가의 사태는 선교의 현장이 얼마나 위험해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의 나라를 혼동하는 데서 오는 오해와 편견은 기독교 핍박의 무기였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의 기독교인들은 겨우 예수를 믿은 지 3주도 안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말로 하면 새신자 중에 새신자들이 바로 데살로니가의 새신자들입니다. 겨우 복음을 듣고 예수를 영접했는데 이런 핍박을 받는다면 과연 예수를 믿겠다고 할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런 핍박을 겪으면서 세워진 데살로니가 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나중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렇게 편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을 보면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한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끊임없이 기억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교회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찬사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6절에 보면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은 교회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선교의 현장 속에 있었던 데살로니가 지역의 사람들은 이런 흉악한 일을 겪으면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맞아 죽어도 그래도 예수 믿겠다고 고백하며 세워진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의 교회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데살로니가는 예수 믿으면 깡패한테 맞아 죽을 수도 있었던 곳이었던 것입니다. 이 깡패들과 그 바울의 대적자들은 나중에 베레아까지도 내려와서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가로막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어려움을 이기고 세워진 데살로니가 교회는 나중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됩니다. 성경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지역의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라고 증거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8절에 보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교회를 세울 수 있다면 고난도 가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이런 교회가 생길 수 있었습니까? 바로 야손과 그의 형제들이 말할 수 없는 봉변을 당하는 일을 씨앗 삼아서 이 교회가 이렇게 건강하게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이렇게 건강한 교회, 데살로니가와 같은 교회를 세우도록 사명을 받은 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었는데 사명은 받지 못했다, 이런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사명을 거부하는 사람들만이 있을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부담스럽다고, 또 너무 힘들다고, 지금 내 자신의 일도 너무 버겁다고 부정하고 거부하는 사람은 있어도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을 받지 않은 사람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명 없는 성도는 없습니다. 단지 사명을 벗어버리려고 거부하고 발버둥치는 사람만이 있을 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명에는 고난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데살로니가에 있었던 야손과 함께 봉변을 당한 사람들은 겨우 3주차의 새내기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3주의 믿음 가지고도 고난을 견디기에 결코 부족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들보다 수십 배, 수백 배의 신앙 연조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순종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데살로니가보다 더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는지를 상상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거룩한 사명을 깊이 생각하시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럽지 않은 신앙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함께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사명이 있습니까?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는 것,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것. 데살로니가에서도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겨우 3주밖에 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고난을 이기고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갈 수 있었던 것처럼 이 시간 우리가 고난을 감내하며 믿음으로 믿는 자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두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거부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명 감당하는 능력도 부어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육신으로나 영적으로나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실 때에 이것을 우리의 몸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더욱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며 더 큰 일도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라는 믿음으로 하나님 오늘도 견고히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믿음 생활 견고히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겨우 3주차의 새내기 그리스도인들도 견뎌냈던 이 모든 믿음의 고난을 하나님 우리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성령을 충만케 하여 주시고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